가볼까?
응. 바다다. 포항 바다. 뭐하나요?
네덜란드로 이직하게 됐는데 계약서가 도착해서 지금 사인을 하려고 합니다.
우와, 축하해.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 비 온다 그랬는데 이게 무슨 일인가요? 선글라스도 안 챙겨왔는데.
내가 좀 날씨 요정이잖아. 내가 가면 늘 날씨가 좋아.
여러분, 아반떼 렌트하세요 그냥.
<laughs> 우리가 레이 타보고 싶어서 빌렸는데 너무 오래된 차잖아. 이거 몇 킬로?
21만 8천 킬로.
거의 22만 킬로를 탄 차인데 엄청 흔들리고 소음 나고 약간 미니카 운전하는 느낌이에요.
비 온다 그래서 선글라스도 안 챙겨왔는데 이게 무슨 일이요?
날이 너무 좋네. 아침 먹으러 갑니다.
뭐?
팜테이블. 와우.
빵.
다리 엄청 길다. 3층도 있는데? 3층 가보자.
와, 센스 대박.
대박. 엘리베이터에 이렇게 올릴 수 있는 테이블이 있네요.
이 안에서 고기가 막
3층이 view가 좋은데 좀 더워서 2층으로 다시 내려가려고 합니다. 아직 3층까지 냉방을 안 했나 봐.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혹시 사람이 없으니까.
2층에서 먹읍시다. 확실히 여기가 시원하네.
Alsjeblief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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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
자리를 또 바꿨어요. 더워서. 뒤통수에서 뜨거운 태양이 나를 감싸서.
이것 봐. 완전 맛있겠다. 맛있다. 난 안 질리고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맛있었던 팜테이블. 이제 우리 산책하러 갑니다. 여기 어디예요?
호미반도 해안 둘레길.
우와, 시원하다. 여기는 호미반도 해안 둘레길입니다.
안녕.
안녕. 여기 너무 예뻐.
바람이 끈적끈적해.
어, 맞아, 맞아. 그 바닷바람. 약간 소금기 있는 바람, 그치? 아, 예쁘다. 여기 되게 외국 같아.
바보다 바보.
여기는 동백이 집. 여기는 동백이가 일하는 까멜리아예요.
여기에 까멜리아가 있고 이 바로 옆에 까멜리아 카페가 있어요. 안녕. 우리 밥 먹으러 왔지.
음.
여기도 동백꽃 필 무렵 사람들이 왔다 간 곳이래요. 근데 여기 주변에 모든 음식점이 다 왔다 갔다고 써있어. 어때? 맛있어? 여기서 여명의 눈동자도 찍었대요. 여기는 네스트 코퍼레이션이라는 카페예요. 친구한테 추천을 받아서 왔습니다.
운전한다.
저기서 옆으로 빠져야 되지? 주차를 또 했어요. 보이시나요? 상생의 손.
생각보다 되게 가까이 있네.
그러게. 저기 바다에 보이는 손이 포항 호미곶에 있는 유명한 상생의 손입니다. 얘는 누굴까? 희망의 해돋이. 밥 먹으러 가기 전에 호텔 잠깐 들어왔는데 view가 너무 예뻐요. 저녁 먹으러 가는 중. 여기 바닷가에 횟집이 엄청 많은데 우리는 대구 횟집에 가려고 합니다. 가자 가자. 우리는 모둠회 먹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배 먹고 배가 찢어질 것 같은데 아이스크림을 준다 그래서 메로나를 집었는데 메로나가 아니고 메론바였는데 엄청 부스러지네, 아이스크림이.
속았어. 메로나랑 비슷할 줄 알았는데 맛은 똑같아.
맛은 똑같아.
텍스처가 달라.
우리 호텔로 가고 있어요.
너무 좋다, 그치?
너무 좋다.
안녕.
안녕.
우리는 밥 먹고 호텔 들어왔고 씻고 쉬려고 합니다. 내일 서울 가요.
서울에서 봐요. 안녕.
안녕.
안녕. 오늘은 마지막 날 서울로 돌아가요. 여기 어딘가요?
여기는 포항 육거리예요.